Audio Jungle.
연관기사 뉴스 십이 밀양 참사 사인불명 네 명 부검, 사망자 서른아홉 명 경남 밀양 세종병원 화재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세종병원 병원장과 이사장, 총무과장 등 세 명을 출국 금지했다고 이십구일 밝혔다. 경찰은 이날 오전 밀양경찰서 사 층 대강당에서 진행된 브리핑에서 병원장 성모, 이사장 손모, 총무과장 김모 씨 등 세 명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다며 이같이 설명했다. 김한수 경찰 수사부본부장은 일단 건물 증축 등 부분에서 최종 결정권자는 이 사장으로 파악하고 있다며 실제 지시 여부 등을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다. 경찰은 앞서 병원 내부 불법 증개축 등을 확인하고 이런 점들이 화재 확산 경로나 환자 대피에 어려움을 줬는지 등을 살펴보고 있다. 이 병원 총무과장은 세종병원의 소방안전관리자로 지정돼 있다. 이런 가운데 이번 화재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온 팔십 대 환자 한 명이 또 숨져 희생자는 모두 서른아홉 명으로 늘어났다. 경찰은 밀양의 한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던 팔십육 살 김 모 씨가 이십팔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쯤 사망했다고 밝혔다. 김 씨는 세종병원 화재 당시 세종병원 옆 세종요양병원 삼 층에 입원했던 환자인 것으로 확인됐는데 치매와 천식 등 기저질환을 보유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 연관기사. 뉴스 십이 밀양 참사 사인불명 네 명 부검, 사망자 서른아홉 명 경남 밀양 세종병원 화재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세종병원 병원장과 이사장, 총무과장 등 세 명을 출국 금지했다고 이십구일 밝혔다. 경찰은 이날 오전 밀양경찰서 사 층 대강당에서 진행된 브리핑에서 병원장 성모, 이사장 손모, 총무과장 김모 씨 등 세 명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다며 이같이 설명했다. 김한수 경찰 수사부본부장은 일단 건물 증축 등 부분에서 최종 결정권자는 이 사장으로 파악하고 있다며 실제 지시 여부 등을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다. 경찰은 앞서 병원 내부 불법 증개축 등을 확인하고 이런 점들이 화재 확산 경로나 환자 대피에 어려움을 줬는지 등을 살펴보고 있다. 이 병원 총무과장은 세종병원의 소방안전관리자로 지정돼 있다. 이런 가운데 이번 화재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온 팔십 대 환자 한 명이 또 숨져 희생자는 모두 서른아홉 명으로 늘어났다. 경찰은 밀양의 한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던 팔십육 살 김 모 씨가 이십팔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쯤 사망했다고 밝혔다. 김 씨는 세종병원 화재 당시 세종병원 옆 세종요양병원 삼 층에 입원했던 환자인 것으로 확인될 는데 치매와 천식 등 기저질환을 보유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.
Let it go, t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